학창시절인가? 이리 와. 어깨 좀 펴고. 무슨 일이지? 이건 아니야. 저기, 이건 아닌 것 같아. 좋은 생각이 아니라니까? 아무리 봐도? 야, 조용히 해. 도대체 뭐가 일어날 건데? 생각해봐. 침착하게, 자, 머리로 굴러봅시다. 최악의 경우, 리버가 거절을 해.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당당하고 걸어 나오면 돼. 아무도 알지 못할 거라고 내가 쿨하다고 생각할걸? 그녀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어떡해? 아니면 나한테 소리치면? 쫄지마 임마! 고백을 할 건가 봐요. 그쵸? 아니면 응이라고 말하면 사실을 싫다면? 그냥 앞에서만 그냥 대놓고 응이라고 해놓고 나중에 헤어지자는 거지. 자, 걱정은 그만. 누가 그러겠어? 아니면 저 백과사전을 나한테 던지면 어떡하지? 헬멧도 안 쓰고 있는걸? 아, 하나님. 전 이 일에 준비가 전혀 안 됐어요. 엠마, 진정해봐. 일단 진정해. 등 쫙 펴고 쫄지 마. 그래, 말 한번 잘하네. 다 잘 될 거야. 돌아서. 알았어. 알았다니까. 야야야야야, 너 뭐? 쉿, 조용해봐. 쉿. 어? 버리고 간 거야 그냥? 아, <coughs> 안녕? 아, 안녕? 네, 내 목소리 들려? 응? 그럼 왜, 아니야. 됐어. 거기 있는 오리너구리 귀엽다. 뭘 읽어? 책? 오리너구리 이야기? 아니? 아, 멋지네.
저기, 어? 자동으로 넘어갔어. 등대? 어? 뭐라고? 이 나라에 2차 반응 프레넬 렌즈를 쓰는 등대는 딱히 약 16곳 남아있다고? 프레넬 렌즈를 쓰는 등대? 그중 9개는 해안가에 있고 9개 중 하나는 더 오래된 등유식 등대를 개축한 거야. 등대에 관심이 많네요. 아, 지금 읽고 있는 게 그 이야기니? 그러니까, 너 영화 보러 갈 생각 있니? 너 나랑 영화 보러 안 갈래? 몰라! 알았어. 생각할 시간을 줄게. 못해. 어? 왜? 언제인지를 몰라. 아, 그래. 토요일 8시는 어때? 여자애들, 리버도 쑥스러움을 많이 타네. 부끄러운가 봐. 어때? 에바, 기계가 정지. 알았어. 아, 정지된 게 아니었구나. 아, 잘됐다. 신경 쓰지 마. 자세한 건 다음에 결정하자. 뭘 자세한 걸 결정한다는 거지? 그럼 난... 그러고 가는 거야? 저러고 간다고? 왜? 왜 날 뚫어져라 보고 있는 거야? 내가 저것처럼 어설프게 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아, 떠올릴 필요 없어. 내 기대에 어울려줄 생각도 없고. 아직 어리잖아. 긴장하고 있겠지? 너도 알고 있을 거야. 무슨 뜻이야? 닥치고 가자. 이래야지. 내 이름은 닥치가 아니야. 아니라고. 자, 또 이제 구슬 찾기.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이걸 적절한 각도에서 바라보면 이게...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약간 얘도 오리너구리에 빠졌는데 지금. 자주 보다 보니까 빠졌어, 오리너구리에. 계단 못 올라가고. 너 도대체 뭐라는 거야? 어? 뭐? 데이트 신청했잖아. 전혀. 너 완전히 불쌍해 보였어. 너 말이야. 나 같으면 성큼성큼 다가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야, 거기 너. 놀러가자 나랑. 너 지금 바로. 개판이구만. 알아. 하지만 내가 방금 한 것보다 이게 더 나아. <laughs> 뭐지? 그래서 리버가 백과사전을 너한테 던졌어? 응? 그랬어? 닥쳐줘 좀. 봐, 닥쳐라는 말을 입에 담는 사람은 나뿐만이 아니야. 갑작스레? 사랑스럽네. 어? 좋아한다고? 좋아하는 거야? 어? 그런 사이야? 그렇고 그런 사이인가. 여기는 미술실인 것 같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달걀을 그리면서 연습했대. 물통은 커다란 달걀이랑 비슷하잖아. 그렇다면 넌 커다란 다빈치가 되겠네. 그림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물통. 어? 망할, 내가 날 이런 바보 같은 수업에 꼬셨다는 걸 믿을 수 없어. 그러지 마. 재밌잖아. 넌 그림을 잘 그리니까 지가 잘하는 거 하니까 재밌는 거지. 너희도 연습하면 잘 그릴 수 있다고. 그렇겠지. 오늘 수업을 끝으로 다시는 손에 붓을 잡지 않을 거야. 지만 좋아하는 거 하고, 지만 잘하는 거 하고. 저 친구가 돼가지고 말이야. 그만 투덜대. 언젠간 너도 이게 재밌다는 거 알게 될 거야. 투덜이라니. 왜 이리 쓸데없는 물통만 계속 그려야 하는 거야? 얘 물통 안 그리고 다른 거 그리고 있네요. 그쵸? 지 잘하는 거 하니까 그러는 겁니다. 재밌으니까 저기. 여기 들어가 봅시다. 진행하려면 기억의 파편이 3개 더 필요합니다. 저기가 그건가 봐요. 아래 여기부터 가보자. 하나씩 하나씩 가자. 말해볼 사람! 존이랑 리버네요. 아무도 없나? 좋아. 그럼 리버, 왜 대답하지 않니?
넌 정답을 알고 있잖아. 공부 잘하나 봐, 리버가. 기다린다, 리버. 알았다. 그럼 우린 이제부터. 콜럼버스는 1942년 8월 3일 에스파냐 항구의 팔로스 데 라 프론테라에서 출항했습니다. 그곳은 1322년 갓 건설되었는데, 이게 뭔 소리야? 아, 이게 그 질문의 답이구나. 당시 겨우 14살이었던 알파르 페레즈 데 기즈만이 카스티야 양 후앙 1세. 됐다 됐어. 내가 물어보는 건 날짜뿐이잖니. 발음 되게 어렵네. 어우. 그런데 자, 그렇게 어려웠니? 되게 똑똑하네. 이럴 수가. 그녀와 같은 증상을 겪는 사람들 전부 저렇게 기억력이 좋아? 꼭 그런 건 아니야. 하지만 암기 쪽에는 굉장히 강하다고들 하는데. 어우, 공부를 잘하네. 끝이야? 아무것도 없네요. 저 뒤에 혼자 앉아있다, 얘. 아무것도 없죠, 근데? 빈자리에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여기 종이 붙어있는 데부터 잠겨있다. 식당. 점심시간에만 개점. 컴퓨터 시간이죠. 컴퓨터 그 시간에는 이제 게임을 하지. 몰래. 야, 몰컴하고 있는 거지, 선생님. 야, 선생님 이쪽으로 오신다. Alt Tab, Alt Tab, Alt Tab. 정보 Alt Tab으로 입수했다. Alt Tab. 구세주. <laughs> 구세주래. 설마 이거 게임이야? 게임이지? 학교에서 게임 보는 거지? 게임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근데 없네요. 여기는 리버가 없어. 리버가 없어요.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다 둘러본 것 같죠? 방금 근데 못 얻었어. 어디를 더 가야 될 곳이 있나? 컴퓨터 한 대씩 다 확인해 봐야 되나? Alt F4, Alt F, 어? Alt F4? Alt Tab 아니었어 방금? Alt F4? Alt Tab, Alt Tab. Alt F4, Alt F4? 강제 종료 주문인데?
뭐 클릭되는 것도 없어요 지금. 요런데 하나씩 다 확인해 봅시다. 벽 같은데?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